빠밤 빠밤. 축모달 84아재 씻지도 않고 자다 깨서 지금 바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다가 스포츠 뉴스 보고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바로 이승우 선수, 문선민 선수 대표팀 합류. 박수. 아, 너무 좋은데. 짜잔. 자, 이승우 선수 같은 경우는 진짜 솔직히 실력으로 봤을 때는 국가대표 바로 뽑혀도 절대 문제없는 그런 선수 아닙니까? 내가 진짜 원했던 사람 많지 않아요? 이승우 선수가 국가대표 유니폼 입는 모습 보고 싶었던 사람 많지 않아요? 솔직히? 난 너무 보고 싶었어 진짜. 근데 진짜 보고 싶었는데 우리나라 솔직히 1선, 2선, 특히 2선 멤버 너무 좋잖아. 그래서 뭐 이승우 선수가 못 끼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내가 솔직히 뭐 할 말이 없었지. 왜냐? 좋은 선수가 많으니까. 컨디션이 최고로 뭐 손흥민, 황희찬 이런 선수들이 많으니까 잘하니까. 근데 뭐 황희찬이랑 엄지성한테 미안하지만 그 이런 부상으로 인해서 그 이승우 선수에게 기회가 가고, 그리고 그런 바로 뽑혀도 전혀 선발로 나가도 문제없을 만큼 실력이 있는 선수들이 많았던 부분에 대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이승우 선수가 발탁됨으로써 순간 후반에 나와서 조커 역할, 순간 스피드, 결정력, 패스력, 위치력, 책임감, 이거 막 진짜 열정 장난 아니거든요. 이승우 선수 경기 보면 진짜 공에 대한 막 그런 와, 막 미친 듯이 뛰고 그런 거 있잖아. 우리 모든 선수들이 원하는 그런 막 있어. 그 이승우 선수만의 그런 파워가 있고 뭔가 보여요. 이 작은 체구에서는. 아무튼 이승우 선수가 국가대표 유니폼 입은 상상을 하니까 아, 너무 멋있고, 그리고 후반이든 전반이든 전반에 나왔을 때는 그 상대 수비수 체력 고갈시키는 그런 역할, 그리고 후반에 나왔을 때 상대 수비, 그러니까 지친 선수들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개인기부터 해서 그런 득점 폭발력, 아무튼 기대가 되고, 너무 좋은 소식입니다. 아무튼 자다가 이런 좋은 소식에 너무 기쁘다 해요. 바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 오늘 하루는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화요일이 기대되고, 이 대체 발탁 선수들에 대한 선택은 와, 100점 만점에 100점. 박수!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 이 이라크전 이후 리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우스.